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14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 17장 14절부터 18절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4절을 봉독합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기로만 내게 주심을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음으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으되 브다스 족속과 스불론 족속과 산 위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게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건너기 있은즉 한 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만큼 믿음으로 개척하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만큼 믿음으로 개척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두 부류의 삶이 등장합니다. 한쪽에는 요셉의 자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역사도 있고 자부심도 있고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미 성공한 지파입니다. 다른 한쪽에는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분명하고 말을 적지만 방향은 흔들리지 않는 지도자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두 부류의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이고, 같은 약속의 땅에 서 있으며 같은 역사를 지나온 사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시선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고 전혀 다른 삶의 방향을 선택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묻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요셉 자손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여호수아 자리에 서 있습니까?
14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14절의 내용에 보면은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언어가 나옵니다. 지금까지입니다. 요셉 자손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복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크게 하셨다. 그런데 16절에 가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 철과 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철병거에 대해서는 현재형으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인도는 과거 이야기처럼 얘기하고 지금 앞에 있는 문제는, 현실은 지금 이야기처럼 얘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언어의 차이는 곧 신앙의 차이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건 단순한 문법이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의 시작, 믿음의 마지막, 믿음의 상태를 말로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지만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너무 커 보여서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고 믿지 않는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을 수 있으며, 반대로 여호수아처럼 <clears throat> 믿음을 가지고 앞에 있는 문제들도 믿음으로 선포하고 바라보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신앙을 갖고 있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2026년을 바라보면서 불경기가 온다, 앞으로 전쟁은 계속될 것이다, 여러 가지 혼란이 찾아올 것이다, 안개처럼 앞을 가리고 있어서 모든 것이 불투명하며 2026년은 너무 힘들 거다 하며, 하나님이 여태까지 많은 복을 주셨는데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지? 하는 걱정 속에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으니 이렇게 많이 나한테 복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지금 이 은혜의 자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 자리를 인도하여 주셨으니 앞으로 어떤 일이 2026년에 온다 할지라도 나는 똑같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가겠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 자리에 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계속 우리가 공부하고 있고 묵상하고 있고 이 새벽 제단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하는 것은 나를 신뢰하라, 나를 믿으라, 그리고 내 말에 순종하라는 것을 계속 언약 백성, 다음 세대, 하나님의 약속 땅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계속 말하고 있고 그들의 신앙을 찾고 있다는 점입니다. 근데 말은 과거에 있고 하나님의 관계는 과거에 있고 문제만 바라보고 어려움 속에 있는 상황 속에서만 현재를 바라보고 우리가 고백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말을 현실을 보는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재의 말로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여호수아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큰 민족이 되었으므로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의 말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너희는 큰 민족인 건 나도 알고 인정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들한테 복 준 것도 동의하고 나도 알고 있어. 그러나 여호수아의 고백에서는 틀림없이 얘기하는 것은 가서 개척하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멈추지 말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하신 여태까지 축복한 그 일들을 계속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만들어가고 이루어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경험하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척하라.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되는 개척이라는 단어는 없는 것을 새로운 것을 만들라는 개척의 뜻이 아니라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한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 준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벌써 그들한테 준 언약의 땅, 하나님께 그들한테 보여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그들한테 예비해 주시고 주신 허락한 그 모든 기업들, 하나님께서 가서 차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개척은 없는 것을 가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것보다는, 스스로 뭔가를 하겠다는 것보다는 아무 없는 곳에서 가서 믿음을 선포하고 이미 받은 기업 안에서 순종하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서 현재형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께 자기 삶을 드리면서 순종하고 기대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나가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으로 오늘 서 있기 원합니까?
요셉의 자손처럼 문제 앞에서 흔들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걱정, 근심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문제가 너무 커 보여요 하고 문제만 바라보는 요셉의 자손이 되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똑같은 문제를 바라보고 똑같은 일을 경험했지만 더욱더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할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여호수아 같은 종류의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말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단어에, 여러분들이 선포하는 믿음의 선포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 누가 들읍니까? 우리 자손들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이웃들이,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듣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이 흔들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믿음의 말씀으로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하는 뭐가 두려워? 우리 가서 해내자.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을 우리가 개척해 나가자 하며 우리가 선포해 나갈 때에는 옆에 죽어가던, 방향을 잃었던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 사랑하는 이웃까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의 기회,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아름다운 무대의 한 장으로 우리는 바라보고 선포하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내가 능히 그들을 내어 쫓아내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 앞에 있는 우리의 원수들과 문제들이 마치 철병거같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공격을 하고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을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힘과 우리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믿어야죠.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할 수 있어. 우리 하나님이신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이 자그마한 문제 하나 못 해결해 주시겠어? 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능히 할 수 있다는 걸 믿고 순종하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넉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요셉의 자손이 얘기한 건 사실입니다. 형편은 어렵고 넉넉하지 않고 우리는 뭔가 더 찾고 싶고 채워지고 싶은데 만족하지 못한 거는 아마 우리 모두 다 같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으로는 마치 신앙생활에 있는 것처럼 맞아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어요, 복을 주셨어요, 함께 하셨어요. 거기서 멈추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으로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 주신 그 축복 안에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예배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며 고백하며 신앙생활을 재밌게 행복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2025년을 우리가 마무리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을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야 될 곳이 보이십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지파들한테 땅을 분별하면서 너희들은 어느 지역에 가서 지키고 다스리고 적속들을 다 내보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전이 보입니다. 가야 될 길과 사명들이 보입니다. 우리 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오실 우리 담임 목사님, 오세준 목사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 2026년을 새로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장이 우리 교회에 열리게 됩니다. 우리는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목사님과 하나가 되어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 앞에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지 마시고 기회로 바라보시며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의 행동으로 신앙생활로 옮기며 열심히 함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의 약속을 이스라엘 민족들하고 같이 나누면서 그는 확신하고 있었어요. 이 믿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함께함을 믿기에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고백한 겁니다. 우리 같이 이 문제를 넘어서서 개척하자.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우리가 가서 차지하자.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신하지 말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순종하고 나가자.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이 능히 원수를 내쫓으시고 능히 우리 문제를 해결하시고 능히 우리가 누릴 복을 주실 줄 믿는다고 우리 이 시간에 선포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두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지만 앞에 있는 문제에 넘어지는 요셉 자손들이 있고, 똑같은 신앙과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서도 앞으로 있을 일을 기대하며 신뢰하고 순종해 나가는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의 삶으로 살기 원하십니까? 아무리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철병기처럼 무겁고 두려워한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철병거보다 무서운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서 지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능히 십자가뿐만 아니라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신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신 예수님, 모든 것을 능히 이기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앞만 보고 가야 되는데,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고 여호수아처럼 나가고 한 발짝 한 발짝 순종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요셉의 자손처럼 문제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원하시는 그 길로 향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원하는 믿음의 고백만 나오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를 누리는 신앙생활을 행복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